안녕하세요. 등대입니다. 자, 오랜만에 영상으로 아, 인사를 드리는데요. 지금 <laughs> 겨울 가방 좀 올려달라는 요청이 좀 있으셔가지고 제가 또 한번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근데 제가 아, 여러분들이 그 전에 보시면은 이런 버킷백을 뜨셨었잖아요. 그죠? 이런 거 간단한 거 바닥 써서 짧은뜨기를 쭉 올리는 거, 이런 거에다가 지금 요즘에 겨울이라서 벨벳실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런 벨벳실이 다양하게 나와 있어요. 얘는 벨벳실, 얘는 히말라야, 그리고 브이 벨벳실, 그리고 또 리네아라는 데서도 벨벳실이 나왔죠. 리네아 벨벳실. 이런 기본적인 원래 알고 계셨던 방법에다가 실만 겨울실로 바꿔주시면은 겨울 가방이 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조금 이제 영상을 특별히 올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았는데 또 요청이 있으셨어요. 그리고 또 다른 겨울실 보면은 요렇게 털이 복실복실한 rabbit이라고 그래서 우리 그전에는 에르츠 앙고라 사용해봤죠? 그거하고 거의 같은 실이에요. 그리고 또 요렇게 아기들한테 많이 쓰는 수면사인데 이런 것도 참 겨울 느낌이 나죠. 그리고 또 겨울에 사랑받는 망고실, 요런 것도 참 겨울 느낌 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래 알고 계시던 그 방법에다가 실만 겨울실로 바꿔주셔도 충분히 겨울 가방의 느낌이 나니까요. 그런 거 한번 응용을 해보시길 바래요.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가방은 눈꽃 가방이에요. 너무 예쁘죠? 자, 요거 정말 올해 왜 이렇게 눈이 안 올까요? 눈 오는 날 딱 들어줘야 되는데. 그래서 요거는 이제까지 사용하지 않았던 솔잎사를 사용을 했고, 솔잎사의 특징을 좀 알고 계셔야지 요, 어, 눈꽃 느낌을 잘 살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걸 한번 알려드릴게요. 기본 방식은 저희가 그 전에 떴던 이 버킷백하고 같습니다. 그래서 준비하실 거는 요거 하마나카 가죽 바닥인데 작은 사이즈예요. 십오 점 육 센티미터고, 어, 사십팔, 구멍이 사십팔 개 요거 준비하시면 되고요. 구멍 차이가 몇 개 난다고 해서 어, 어떡할까요? 이런 질문도 가끔 하시는데 괜찮습니다. 자, 구멍 차이 몇 개 나는 건 상관없어요. 그리고 코튼데이트 실 한 볼이 필요하고요. 이 솔잎사는 좀 실이 얇아서 세 줄을 잡고 해요. 그래서 요거 세 줄에다 코튼데이트 한 줄, 네 줄을 잡고 뜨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총 여섯 볼이 필요해요. 자, 지금 저는 이 실을 좀 오래전에 사놔서 지금 인터넷에서 구매가 어려우실 텐데 솔잎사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실이 비슷한 실이 많기 때문에 또 그렇게 검색하셔서 한번 어, 떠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을 구해서. 자, 오늘 이 솔잎사의 특징을 먼저 소개를 드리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 눈꽃사의 특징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짧은뜨기 원형을 하나 떠봤어요. 저희가 이렇게 짧은뜨기 원형을 이렇게 뜨잖아요. 그러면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이 면이 겉면이 되고 이쪽이 이제 뒷면이죠. 이렇게 쓸 때 이렇게, 그쵸? 이 면이 항상 바깥으로 보이게 쓰는 거죠. 그래서 솔잎사도 똑같이 이렇게 짧은뜨기로 원형을 떠봤거든요. 그러면 얘도 이렇게 해보면 지금 요게 코튼데이트 한 줄에다가 솔잎사를 세 줄을 넣은 거예요. 이렇게 네 줄을 잡고 지금 뜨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내가 보이는 쪽이 지금 이게 겉면이잖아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우리가 사용할 때 보는 안, 안쪽 면이 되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 안쪽 면이 훨씬 털이 보송보송 솔잎사의 느낌이 잘 살았죠. 이 눈꽃 느낌이 바깥쪽보다. 그래서 솔잎사는 이런 실의 특징을 알고 계셔야지 조금 이 눈꽃 느낌을 잘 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 전에 이렇게 버킷백을 뜰 때 보시면 이렇게 겉에 이 바닥이 나를 보게 한 상태에서 이렇게 실을 끄집어내서 뜨잖아요. 그런데 솔잎사는 이런 방식으로 뜨긴 하지만 내가 이렇게 쭉 모양을 올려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놓고 안쪽으로 이렇게 모양을 보면서 뜰 거예요. 그렇게 해야, 그러니까 요렇게 떠지는 거죠. 이렇게 안쪽을 보면서. 코는 여기에서 줍기는 하지만 요렇게 안쪽을 보고 쭉 떠야 이 겉면이 안쪽으로 오고 안쪽에 털이 많은 부분이 뒤쪽 겉으로 가면서, 그쵸? 이 눈꽃의 느낌이 잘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요 솔잎사는 대바늘로 떠도 그렇고 코바늘로 떠도 그래요. 우리가 생각하는 겉면보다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뒷면이나 안쪽 면이 훨씬 이 솔잎의 실의 느낌이 잘 살기 때문에 요런 실의 특징을 알고서 작업을 하시면은 어, 훨씬 더 예쁜 가방이나 작품 뜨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코튼데이트 한 줄에다가 솔잎사 세 줄을 총 잡, 네 줄을 잡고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잡아주시고 가방 바닥 겉면이 내 가슴 쪽을 보게 해주세요. 자, 이렇게 실을 뒤에다 놔주시고 구멍에서 처음에 저희가 코를 만들어 줄 때는 조금 얇은 바늘 사용하시면 편해요. 지금 오 호로 할게요. 자, 구멍에다가 바늘 넣고 실을 이렇게 끌어당겨 주세요. 한 구멍에 음, 두 개씩 만들 건데요. 이 방법은 버킷백에서 이미 배우셨으니까 아는 분들은 그대로 하시면 돼요. 자, 첫 코는 이렇게 한번 짧은뜨기 하는 것처럼 꺼냈을 때 코가 안 생겨요. 처, 처음 구멍은 요 작업을 세 번 해주셔야 돼요. 두 번. 두 번째 했을 때 여기 첫 코가 생겼어요. 그러면 여기 첫 코에다가 이렇게 음, 첫 코 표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한 번만 더 들어가서 코를 만들어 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구멍마다 저희가 두 개씩, 자, 이 다음 구멍부터는 두 번만 들어갔다 나와주면 돼요. 둘, 또 그 다음 구멍 하나, 둘. 요게 코튼데이트 실이 한 줄씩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그나마 코가 이렇게 한 코, 두 코, 세 코 보여요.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한 구멍에 두 개씩, 자, 끝까지 코를 만들어서 올게요. 네, 지금 구멍을 두 개 남겨놓고 있어요. 이 마지막 구멍 두 개도 전부 코를 두 개씩 만들어 줄게요. 하나, 둘, 하나, 둘. 마지막까지 해주시고 지금 첫 코가 나오거든요. 이 첫 코에다가 짧은뜨기를 하나 해줄게요. 첫 코에다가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시면서 지금 편물을 돌려주세요. 자, 이 솔잎사의 특징상 우리가 긴뜨기로 하는데 안쪽 면이 바깥으로 나오게 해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이렇게 안쪽 면을 보면서 뜨도록 할게요. 자, 어, 저희가 버킷백은 지금 짧은뜨기를 쭉 올려줬는데 지금 솔잎사는 짧은뜨기로 하게 되면 또 이 눈꽃의 느낌이 별로 살지 않아서요. 자, 오늘은 긴뜨기로 하는데 빼뜨기 없는 원형으로 할게요. 자, 이 솔잎사가 긴뜨기로 나선형으로 돌아가도 빼뜨기 없는 원형으로 돌아가도 이 키 차이를 많이 감춰주기 때문에 별로 표시가 안 나요. 괜찮습니다. 자, 긴뜨기는 실 한번 감아서 구멍에 바늘 넣고 실 걸어서 빼면 이렇게 하나, 둘, 셋, 세 개가 걸려 있게 돼요. 세 개를 실 한번 더 감아서 한꺼번에. 그러면 여기 지금 긴뜨기로 첫 코를 뜬 게 나오죠? 여기에다가 단수링을 걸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저희가 편물을 돌렸기 때문에 지금 코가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데 요렇게 해서 보시면 요게 지금 코예요. 그래서 바늘이 요렇게 들어가 주셔야 돼요. 요렇게. 지금 얘가, 조, 얘가 조금 편물 돌린 것 때문에 코가 잘 안 보여서 이렇게 잘못 들어오시면 안 돼요. 여기 실이 두 개가 다 올라올 수 있도록 요렇게 넣어주세요. 코에다가 요렇게. 네. 그래서 지금 긴뜨기로 우리가 복조리처럼 쫄리는 스타일이니까 어, 구멍 내기 전에 원하는 높이만큼 이렇게 쭉 올려주시면 돼요. 긴뜨기로 한 코에 하나씩. 자, 실 한번 감아서 구멍에 바늘 넣고 실 걸어서 빼면 세 개 걸려 있을 때 한꺼번에 실 한번 감아서 구멍에 바늘 넣고 실 걸어서 빼면 세 개 걸려 있을 때 한꺼번에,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원하는 높이만큼 자, 지금 돌려서 올게요. 빼뜨기 없이 그냥 한 코에 하나씩 쭉 돌아가 주시고 단수링 있는 곳에서 첫 코 표시만 꼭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여기 처음에 첫 코 표시해뒀던 부분이고 지금 긴뜨기로 한 바퀴를 쭉 돌렸거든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여기 첫 코 있는 부분 넘어갈 때 똑같이 그대로 해주시면 돼요. 자, 한 코에 하나씩 이 단을 긴뜨기로 끝까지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또 끝까지 마무리를 해주시고 첫 코 부분이 나왔을 때 단수링을 빼주시고 여기에다가 그대로 긴뜨기를 하시면서 넘어가 주시면 돼요. 자, 여기에다가 그대로 첫 코에다가 바늘 넣고 긴뜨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또 역시 지금 뜬 부분이 이제 두 번째 단의 첫 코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또 한 코에 하나씩 쭉 긴뜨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자, 그러면 지금 저희가 안쪽 면을 보고 뜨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몇 단 올리시다가 가방을 어떻게 놓고 뜨시면 되냐면요. 이렇게 놓고 지금 높이가 이렇게 올라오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놓고 쭉 뜨시면 돼요. 이거 한 네다섯 단 정도 올리신 다음에는 이렇게 바닥에다가 놓고 높이가 어느 정도 올라오신 다음에는 그 상태로 쭉 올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원하시는 높이만큼 한번 떠가지고 올게요. 제가 지금 샘플 사이즈를 한번 잠깐 볼게요. 요게 지금 바닥에서부터 지금 저희가 높이가 음, 이십 센티미터 정도가 나와요. 그러면 거의 십칠 센티미터나 십팔 센티미터 정도 뜨셨을 때, 어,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뜨셨을 때 지금 구멍을 내주면 괜찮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 높이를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만 떠가지고 올게요. 네, 지금 두 번째 단을 거의 완성을 했는데요. 자, 여기 또 두 번째 단에 첫 코 떴던 부분이 나오죠. 세 번째 단 올라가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끝까지 한 코에 하나씩 긴뜨기로 쭉 떠주시고요. 첫 코가 나오면 단수링을 빼고 첫 코에다가 또 한 코 떠주시면서 다시 이제 세 번째 단에 첫 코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자, 이것도 역시 한 코에 하나씩 쭉, 한 코에 하나씩 쭉 돌아가 주세요. 이렇게 뜨시다 보면 이게 처음에는 지금 접시처럼 조금 쭉 쫙 펴지는 것 같은데, 음, 다섯 단 정도만 올라가셔도 지금 가방 모양이 바구니 모양처럼 나오게 돼요. 그럼 저희는 지금 이게 안쪽 면을 보고 뜨고 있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어, 사용하게 되는 지금 겉면은 요게 가방이 이렇게 되면서, 그죠? 지금 저희가 안쪽 면을 보면서 이렇게 계속 뜰 거예요. 그래서 사용하게 되는 면은 바로 여기 실이 많이 나오는, 복실복실한 실이 많이 나오는 이 면이 되는 거죠. 그럼 지금 이 겉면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여기가.
그리고 지금 솔잎사가 아무래도 이렇게 날개가 많이 달려 있어서 코가 안 보일 것 같지만 저희가 코튼데이트를 한 줄 섞어줬기 때문에 그래도 코가 이렇게 잘 보여요. 뜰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높이 올라가시면 이렇게 바닥에 안정적으로 놓고 이렇게 안쪽 면을 보면서 쭉 한 코에 하나씩 떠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십칠 센티미터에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높이 올려가지고 지금, 어, 구멍 내는 것도 알려드릴게요. 구멍 내는 것도 버킷백에서 했던 방법이랑 동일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지금 보여드려도 지금 하실 줄 아시는 분들은 또 금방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높이 좀 올려가지고 올게요. 네, 지금 십칠 센티미터에서 십팔 센티미터 정도를 지금 단수를 올렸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지금 이 안쪽 면을 이렇게 보면서 계속 이렇게 뜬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구멍 낼 부분을, 어, 이거 단수링으로 표시를 해줬는데, 그 전에 버킷백 할 때 뭐 열 코 건너 열한 코 건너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얘를 이렇게 그냥 대충 이렇게 모양을 잡으셔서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여덟 개 대충 구멍을 모양을 잡으셔서 내도 됩니다. 네, 요렇게. 그래서 단수링 있는 부분에 지금 저희가 구멍을 내는데, 구멍 낼 때는, 어, 버킷백에서 했던 방식이랑 똑같아요. 사슬로 한 코를 건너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 지금 구멍을 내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거는 지금 첫 코 표시한 데고, 단수링 해줬던 부분을, 자, 여기 지금, 어, 걸어진 부분에 구멍을 낸다고 하면 긴뜨기로 쭉 지나가면서 구멍이 있는 부분이 오셨을 때 단수링 제거를 해주시고 사슬을 하나만 해주세요. 그리고 이 단수링 걸어놓은 부분 한 코를 건너서 그 다음 코에 긴뜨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구멍이 뽕 생겼죠. 자, 이런 식으로 구멍 표시 지금 어, 눈에 확실히 보이게 여기 구멍에다가 단수링 걸고 갈게요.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한 코에 하나씩 긴뜨기를 쭉 떠주시다가 내가 구멍을 내줘야 될 부분에서 음, 사슬로 넘어가시는 거죠. 네. 그래서 일정하게 여덟 개의 구멍을 균등한 간격을 잡아서 내주시면 돼요. 복조리로 조리, 조여주실 때는 역시 구멍을 내야 되는 부분이 나오면 단수링을 제거해 주시고, 자, 이 부분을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 긴뜨기를 해주시는데 사슬을 하나로 잡아주시고 건너가시는 거예요. 사슬 하나 해주시고 긴뜨기, 그 다음 코에 긴뜨기. 그럼 또 구멍이 생겼죠. 여기 구멍 부분에 확실히 표시나게 단수링 걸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구멍을 총 여덟 개를 내서 올게요. 여기는 첫 코 표시해 준 거예요. 자, 이렇게 구멍을 총 여덟 개를 내주셨으면 어, 여기가 지금 첫 코 표시한 부분인데 긴뜨기를 한 단 더 올려줄게요. 자, 그대로 한 코에 하나씩 긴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실 한번 감아서 구멍에 바늘 넣고 긴뜨기. 첫 코 표시는 꼭 해주셔야 되죠. 첫 코 표시 해주시고 실 한번 감아서 긴뜨기로 쭉 돌아가시는데, 저희가 구멍을 냈던 부분이 나오면 거기에서도 그 큰 구멍에다가 바늘 숭덩 넣어서 긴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한 코에 하나씩 쭉 가시다가 여기 지금 구멍에 단수링 걸어놨잖아요. 이 구멍 있는 부분이 나오시면 여기 구멍에다 바늘 그냥 쑥 넣어주세요. 그래서 거기도 긴뜨기를 한 코 해주시는 거예요. 사슬 하나로 건너간 부분이기 때문에 거기도 한 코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큰 구멍에 바늘 숭덩 넣어서 긴뜨기 하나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자, 얘는 그냥 이렇게 놓고 갈게요. 그 다음 코에 또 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쭉 해주시면 돼요. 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쭉.
그래서 또 구멍을 냈던 부분이 나오시면 큰 구멍에 바늘 숭덩 넣어서 한 코에 하나, 그 구멍에도 긴뜨기를 하나 해주시면 돼요. 단수링이 불편하시면 단수링을 제거하셔도 되고, 이제 솔잎사다 보니까 끈 끼우기 전까지 조금 단수링으로 표시해 놓으면 편해서 여기 또 큰 구멍 나오죠. 그러면 그 큰 구멍에다가 바늘 넣어서 숭덩 긴뜨기 하나, 그리고 그 다음 코부터 한 코에 하나씩 또 바늘 넣어서 긴뜨기 하나씩 쭉 돌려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또 긴뜨기 한 단 딱 올려가지고 올게요. 첫 코 했던 부분까지. 자, 지금 구멍을 내고 긴뜨기를 한 단 더 돌려줬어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지금 첫 코 부분 나오죠? 이 상태에서 짧은뜨기로 이 마지막 마무리 단을 한 단 돌려줄게요. 짧은뜨기로, 짧은뜨기는 바늘을 구멍에 넣고 실 걸어서 떠주면 되죠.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로 쭉 한 바퀴 돌려가지고 올게요. 이 구멍을 내고도 나는 조금 뭐 이 윗부분 살짝 더 길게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긴뜨기를 뭐 한 단 정도 더 돌려주셔도 되고 자유롭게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짧은뜨기로 쭉 한 바퀴 돌려가지고 올게요. 자, 이렇게 구멍을 내고 긴뜨기로 한 단 떠주고 짧은뜨기로 한 단을 떠주셨으면 이제 거의, 어, 마무리가 됐어요. 짧은뜨기로 이렇게 쭉 떠주시다가 첫 코 부분이 나오면 단수링을 제거하시고 여기서, 어, 빼뜨기로 한 세 번 정도만 해줄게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음, 긴뜨기로, 어, 높이 차이가 조금 나게 시작을 했지만 짧은뜨기 한 단 해주고 마지막에 또 이렇게 빼뜨기로 살짝 해주면은 요게 전혀 높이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실의 특징도 있고요. 그래서 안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자, 자, 그러면 이제 끈을 통과시켜서 한번 졸려 볼게요. 자, 이 끈은 저희가 원래 어, 요렇게 네 줄을 잡고 떴잖아요. 솔잎사 세 줄에다가 코튼데이트 한 줄에다가 거기에다가 검정색 실을 한 줄 더 넣어줬어요. 그래서 조금 약간 심심하지 않게 변화를 준 거죠. 여러분들도 요렇게 끈 부분에서 살짝 변화를 주셔도 되고 얇은 메탈끈 같은 거나 가죽끈 같은 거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저희가 아까 구멍 부분에 단수링을 아직 걸어놨기 때문에 그 부분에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실을 통과시키셔가지고 한번 복조리를 또 졸려줘 보도록 할게요. 요 끈은 지금 제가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를 떴어요. 끈 길이도 나에게 맞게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좀 짧은 게 좋으신 분들은 짧게 하시고 긴 게 좋으신 분들은 길게 써 하셔서 묶으셔도 되니까요. 그런 식으로 한번 조절을 해보세요. 자, 이렇게 왔다 갔다 바깥으로 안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지금 끈을 통과시켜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끈을 안쪽으로 넣으셔가지고 안쪽에서 이 두 아이를 묶어서 우선은 고정을 시켜 볼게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바깥에서 끈을 자, 이렇게 당겨서 복조리를 완성을 해주시면 돼요. 네, 자, 그러면 또 이렇게 가방이 완성이 되었네요. 자, 오늘 정말 새로운 실 솔잎사에 대해서 또 한번 어, 배워보면서 예쁜 눈꽃 가방, 복조리 스타일의 가방 한번 떠봤습니다. 자, 아, 지난해 제가 건강상의 또 문제도 있었고, 아, 조금 영상을 많이 못 올려드려서 죄송했어요. 자, 올해에는 더욱더 건강해지고 더욱더 열심히 많은 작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어, 끝까지 봐주신 분들, 구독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